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을 우러러 사랑할 하느님 아버지 뜻 안에서 스승이신 예수님과 도움이신 성령님과 사랑할 성모님과 성요셉 아버지와 성미카엘 대천사와 하늘의 모든 거룩한 천사들과 성인들의 전구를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온 인류의 마음을 다 모아서 그리고 부족한 그 모든 틈새를 예수님과 어머니의 정신과 가르침과 모본과 카리스마로 채우기를 갈망하고 열망하여 또 역겨운 저희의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과 어머니의 두 분의 사랑의 정신으로 아버지께 그 모든 부족한 부분과 채워드리지 못한 것들을 어, 모두 봉헌드립니다. 저희 사명과 저희 십자가 사도직과 저희 제자들이 온 마음과 몸과 정신을 다하여 아버지께 봉헌드리오니 아버지 그 사랑을 너그러이 받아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인류에게 희망은 오로지 진리가 이 인류를 다스려 주시는 것, 아버지 뜻이 이 대한민국과 온 인류를 다스려 주시는 것이 유일무이한 희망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이 더럽고 역겨운 인간의 제도와 전통이라고 하는 이 프레임과 굴레에서 불쌍한 아버지의 백성들을 건져주시고 꺼내주시어, 그리고 아버지 뜻 진리 아닌 이 인간이 짜놓은 각양각색의 수많은 종류의 프레임을 다 짓밟으시고 다 산산조각 내시고 파멸시키시어 이제 완벽하고 흠 없고 온갖 풍요와 아름다움과 고결함과 정의와 진리와 사랑과 무수한 가치들로 가득한 그 아버지의 위대하시고 원대하신 다스림 그 뜻, 그 진리로 어서 빨리 이 대한민국을 다시 다스려 주시고 새롭게 창조시켜 주시옵기를 간곡한 갈망으로 청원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느님의 뜻 선교회 윤피아 수녀입니다. 오늘도 아버지가 주신 그 무엇하고도 바꿀 수 없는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살아가시는 그 정신세계의 나라, 진리의 나라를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저 모리는 또다시 하느님 아버지의 성심이라고 알게 된 큰 불꽃을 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자녀들아, 나에 대한 사랑에서 이렇게 하기를 너희에게 명한다. 생각과 말과 행위로 서로를 존중하여라. 서로에 대해 판단하지 마라. 다른 이들의 결점을 보게 되거든 관대히 보아주어라. 그것이 거룩한 사랑이기 때문이다. 오늘 내가 주는 이 조언을 따른다면 세계 여러 나라가 회개할 수 있다. 내 뜻이 진리를 드러내는 순간을 결정하게 하여라. 모든 상황은 다 내 뜻이며 적절한 때 좋은 열매를 맺는다. 어떤 현 순간이든 그 순간에 가장 좋은 열매는 거룩한 사랑에 대한 내맡김이다. 이것이 내 신성한 뜻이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어, 오늘 하느님 아버지께서 지금 주시는, 어, 메시지를 보면 거룩한 사랑에 대한 내용이죠. 거룩한 사랑, 거룩한 사랑에 대해서 많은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거룩한 사랑은 하느님 아버지의 사랑이죠. 하느님 아버지의 사랑의 속성은 뭐 단지 한두 가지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정말 무궁무진한 수많은 <laughs> 원리와 관점과 개념들로 이루어진 그런 나라들인데, 그중에 이제 우리가 일부만을, 어, 조금 저희의 강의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 학습을 했었습니다. 자, 오늘 그 아버지의 거룩한 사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녀들아, 나에 대한 사랑에서 이렇게 하길 너희에게 명한다. 나에 대한 사랑에서 이렇게 하라는 것은 너희가 나와 함께 살려면 내 나라에서 내 정신이 좋아하는 사랑의 나라, 그 나라에서 너가 나와 같이 살려면 이렇게 하거라. 생각과 말과 행위로 서로를 존중하여라. 서로의 권리를 인정해 주어라. 서로 서로가 상대방의 권리를 인정해 주거라. 그게 서로를 존중하는 거죠. 서로에 대해 판단하지 마라. 여기서 판단은 인간적인 너의 기준으로 무엇을 해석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 대해서 내 인간적인 것으로 봤을 때 틀린 것 같고 맞지 않는 것 같아. 그런 너의 성경에 나오지도 않는 진리도 아닌 그런 인간적인 너의 기준의 판단의 잣대로 옳다 그르다라고 해서 어떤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이시고, 다른 이들의 결점을 보게 되거든 관대히 보아주어라. 왜냐? 그것이 거룩한 사랑이기 때문이다. 거룩한 사랑이니까 남에게 관대하게 대하라는 거예요. 그런 거룩한 사랑의 많은 속성 중에 오늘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건 뭘까? 네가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에게 그대로 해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바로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너가 남에게 존중받고 싶고 남에게 사랑을 받고 싶어. 그럼 네가 받고 싶은 그 권리를 먼저 주장하기 전에 너는 어떤 의무를 수행해야 되냐면 네가 받고 싶은 그대로 남도 그렇게 존중을 해주거라 라는 것이 거룩한 사랑의 한 속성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지금 말씀해 주시는 것이. 자, 또 다른 이들의 결점을 보게 되거든 관대히 봐줘라. 왜 그럴까? 성경에서 말씀하셨죠. 너나 얘나 내 관점에서는 하느님 아버지의 나라의 눈에서 봤을 때는 똑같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누가 높고 낮, 누가 더 심한 죄인이고 낮은 죄인이고, 이것은 아까 저기 인간적인, 아, 서로에 대해서 판단하지 말아라고 할 때 그 인간적인 기준으로 하지 말라라는 뜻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인간적으로 눈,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세리나 창녀가 더 죄인이라고 보여진다는 거예요. 근데 그 기준은 인간적인 너의 기준이지 하느님 아버지의 관점이 아니라는 거죠. 아, 그럼 세리와 창녀가 잘했다는 거냐? 그 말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이런 부분에서 부족하고 이 사람은 또 다른 부분에서 부족하고 이 사람은 또 다른 부분에서 부족한 이런 각기 다른 부족함을 갖고 있을 뿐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 부족하니 공정하다면, 공평하다면 어떻게 될까? 관대히 보아주어야겠지. 그래야 나의 죄도 관대히 보아주시기에 합당한 이유가 생기죠. 아버지 입장에서. 그러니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공정한 거죠, 공정. 그게 거룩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오늘 내가 주는 이 조언을 따른다면 세계 여러 나라가 회개할 수 있다. 어, 내가 이런 정신으로 산다. 그리고 내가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매개체다. 그럼 나는 매개체니까 나를 통해서 다른 이들도 이런 사고방식과 이런 정신에서 회개할 수 있는 은총이 흘러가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온 인류의 죄악을 끌어안으시, 혼자지만 온 인류의 죄악을 끌어안아서 배상과 보속이 다 된 건 왜 그러냐? 예수님이 순전히 아버지 뜻을 이루시는 매개체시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마찬가지죠. 나의 정신이 온 인류의 죄악을 내가 다 끌어안고 이렇게 거룩한 사랑으로 살지 못하는 이들의 죄를, 저를 포함해서 이렇게 거룩한 사랑으로 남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의 죄를 아버지 제가 배상과 보속을 드립니다. 이렇게 진실된 마음에서 사실적인, 어, 회개를 하면 하느님께서 그것을 받으시고 이제 내가 매개체가 되게 하시어 나를 통해 온 인류가 거룩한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고 그것에 반하는 사랑을 한 것을 회개할 수 있는 은총을 부어주신다라는 그런 원리를 말씀하시는 거죠. 내 뜻이 진리를 드러내는 순간을 결정하게 하라. 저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은 진리가 온 인류와 세상에 드러나는 결정을 너는 매 순간순간 해야 된다. 이 말씀인 거예요. 내 뜻이 진리를 드러내는 순간을 결정하게 하여라는 말은 다시 말씀드리면 네가 어떤 순간순간마다 결정을 하잖아. 어떤 이 사람을 사랑해야 돼. 근데 내 인간적 기준으로는 사랑하기가 싫어. 근데 오늘 주신 말씀을 나의 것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나는 아버지를 사랑하니까 그래. 나도 죄인이고 아버지 눈으로 봤을 때 저 사람도 죄인이야. 내가 정직하다면, 내가 용서받고 싶다면 내가 저 사람을 존중해줘야 하느님 아버지께서 나를 용서해 주실 수 있는 명분이 생기시고 그게 공정한 거죠. 그러니까 나도 저 사람을 받아들이고 용서해주고 사랑해주고 내가 받고 싶은 사랑을 저 사람에게 해줘야 되는 게 공정해. 라고 그것을 받아들여서 해. 행했어. 그럼 이게 진리가 드러나는 결정을 여러분이 하신 거예요. 그쵸? 이런 결정을, 이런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는 결정을 매 순간순간 하거라. 이 말씀이죠. 모든 상황은 다 내 뜻이며 적절한 때에 좋은 열매를 맺는다. 그러니까 사람 눈에 봤을 때는 어, 어떤 안 좋은, 엄청 안 좋은 상황조차도 하느님은 반드시 그 안에서도 얼마든지 선을 이끌어내시는 분이 하느님 아버지시거든요. 이것의 좋은 예가 뭐냐? 사도 바오로예요. 사도 바오로는 그 시대의 신자들이 다 멀리 피한, 하도 박해를 해서, 하느님 백성을 하도 박해를 해서 멀리 피하고 달아나고 싶을 만큼 악독하다라고 아주 정평이 나 있는 그런 박해를 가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그 사도 바오로를 쓰시는 걸 보세요. 그 사도 바오로를 단 한 번에 하느님의 제자가 되게 하시잖아요. 그냥 그 다마스쿠스에서의 그 길에서의 그 찰나의 순간에 그 아버지의 영이 그 영혼에게 임하시니까 철저하고 처절하게 회개를 하고 뉘우치고 이방인의 사도로서 아버지가 쓰시죠. 이게 하느님 아버지가 사람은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다스림과 모든 통치의 왕이시라는 게 바로 이런 데서 드러나는 거거든요. 아버지는 마음만 먹으시면 얼마든지 바꾸시게 하실 수 있는 거는 누워서 떡 먹기처럼 쉬운 분이에요. 왜냐하면 그분이 이 모든 것을 다 만드신 주인이고 창조주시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시면 얼마든지 돌릴 수 있고 선이 나올 수 있게 하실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이유는 거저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고, 그러니 거기 회개와 배상과 보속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니까 우리가 회개와 배상과 보속을 그토록 많이 해야 된다라고 부르짖는 거고, 어떤 그런 희생과 고통이 들어가야만 그것을 받으시고 그것에 합당한 어, 은총도 축복도 자비도 베풀어 주실 수 있는 것이지, 천상의 나라는 거저가 없다라는 이런 여러 가지 다스림의 원칙과 원리들이 있기 때문에 하느님이 내버려 두시기도 하고 또 징벌을 통해서 깨달아야 될 필요도 있고 이런 기타 등등의 다양한 이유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의 뜻은 항상 선을 창출하시는 게 목표시기 때문에 지금 아무리 나라가 망한 것처럼 심각해도 이 나라에서 올바르게 반향하는 영혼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떻게 될까요? 시간을 단축시키면서 다시 올바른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겠죠. 그렇게 좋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거죠. 어떤 현 순간이든 그 순간에 가장 좋은 열매는 거룩한 사랑에 대한 내맡김이다. 너가 매 현 순간순간마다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 결정을 해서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네가 가장 좋은 결정을 하고 좋은 열매를 맺는 거는 거룩한 사랑. 지금 앞에서 거룩한 사랑이 무엇이라고 설명하셨죠. 이렇게 남을 존중하고 남의 권리를 인정해주고 거기에 대해서 너의 인간적으로 옳고 그르네 하는 그런 인간적 기준의 잣대를 들이대서 쟤는 틀렸고 맞았고 하는 이런 판단을 하지 않은, 않는 거룩한 무관심의 나라에서 사랑할 줄 아는, 바로 이런 게 거룩한 사랑의, 사랑으로 네가 살아가는 거다. 그런 사랑에 네 자신을 내적이고 외적인 모든 것을 다 내맡겨서 너도 그 사랑으로 살고 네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사랑으로 살 수 있도록 네가 그런 선의 영향력을 끼치는, 전파를 하는 이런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지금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이것이 내 신성한 뜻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 신성한 뜻이라는 것은 무슨 말씀이실까? 그것은 어, 하느님의 신성한 뜻이라는 것은 거기 무결점, 결격 사유나 결점이 없는 나라예요. 아버지 뜻이라는 건. 또, 어, 능력 자체이신 그 아버지의 나라. 또 뭘까? 완벽한 이런 뜻, 그런 하느님의 뜻이 이런 거룩한 사랑으로 하나 되고 그 사랑 안에서 살고 그 사랑으로 아버지께 나의 마음을 입증시켜드리고 또 정직하다면 자신도 부족하니 남의 부족을 끌어안을 줄 알고 사랑할 줄 아는 이런 거룩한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내 뜻이다 라고 지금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사랑하지 않으면 불행한 관계가 있어요. 그게 뭘까? 그게 첫 번째는 가족입니다. 혈연관계로 맺어진 가족, 부부관계, 부모와 자식관계, 그 형제들 간의 관계, 이런 혈연관계 있죠. 이것은 하느님께서 사랑관계로 맺어주신 연인데 여기서 사랑을 할 수가 없다? 서로가? 이것만큼 불행한 게 없죠. 아무리 수십조, 수백조를 벌어들이는 부자라 할지라도 그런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되는 관계성으로 맺어주신 그 인연들, 하느님께서 특별히 그런 인연이 가장 보편적으로는 가족일진데 그런 가족 간에 이런 거룩한 사랑의 나라에서 서로가 서로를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인내하고 또 그 그를 위해서 희생하는 것을 즐길 줄 알고 고통을 그를 위해서 사랑할 줄 아는 이런 관계성의 정립이 없다. 그럼 이것만큼 불행한 게 없죠. 이것은 다 뭐냐? 이런 거룩한 사랑의 나라가 뭔지도 모르고 그 거룩한 사랑의 나라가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깨닫지를 못해서예요. 그래서 만일 혹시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 그런 가족 간의 평화나 사랑이 없다면 오늘부터 이 거룩한 사랑이 얼마나 아름답고 고결하고 그윽한 향기로 가득한 나라인지를 성찰하시고 깨닫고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은요, 어떤 나의 이득을 그 사, 내가 상, 사랑하는 상대방으로부터 취해야겠다라는 생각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그건 사랑에 대한 심각한 오해예요. 예수님과 성모님은 하느님 아버지를 사랑하시기를 자기 목숨보다 더 사랑하셨어요. 그러니까 자기 목숨을 바쳐서라도 아버지가 좋아지시고 아버지에게 이익이 돌아가고 아버지가 원하시는 것을 해드릴 수 있다. 그럼 그게 기, 자기의 기쁨이었단 말이에요. 이게 거룩한 사랑의 관계성이거든요. 올바른. 그럼 우리도 부모와 자식 간에, 부부 간에, 그 형제, 오빠와 언니, 누나 이 간에 그런 사랑으로 하나 돼야 돼요. 그렇지 않은 기타의 부잡다한 다른 모든 것은 사실은 악의 간교한 계략이고 농간이어서 여러분이 속는다는 거죠.
사랑은 어떤 사람을 내가 사랑하는데 그 사람으로부터 이기심으로 무엇을 가져와야 되겠다라는 것을 생각하는 것 자체가 사랑이 아니에요. 이것은 갈취고 이것은 속이는 거지 그것을 사랑이라고 부르면 안 됩니다. 보통 남녀가 사랑을 해서 결혼을 할 때도 보면 왜 선택하셨어요? 그러면 돌아오는 답변이 저 사람이 나한테 잘해줄 것 같아서요. 이 답변은 사랑의 시작 자체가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인식체계 자체가. 사랑은 그렇게 남으로부터 무엇을 얻기를 바래서 다가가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신적인 사랑이 아니라 저급한 육적인 인간적이고 이론적인 사랑의 나라지 하느님의 사랑의 나라는 이게 단 하나도 없어요. 이런 속성이. 순전히 사랑은 상대방을 위한 거고 어디서 고결한 기쁨의 그 향기가 끝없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냐면 내가 누군가를 진짜 사랑하는데 저 사람이 나의 이런 희생과 헌신과 고통을 통해서 저 사람이 기뻐하고 저 사람의 어떤 부족한 부분이 채워지고 그래서 저 사람이 더 훌륭한 사람이 돼. 자꾸 저 영혼이 좋아져. 그것을 바라보는 나에게 그게 너무 기쁨이야. 이게 신적 사랑의 관계성에서 예수님과 성모님과 하느님 아버지께서 사랑하신 나라의 그 올바른 마귀가 주지 않는 변질되지 않는 그런 신적 사랑의 나라거든요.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지 여러분 한번 추상을 해보세요. 가족은 이런 관계성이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부모님을 위해서 이런 희생을 했는데 나의 이런 희생 때문에 아빠가 오늘 하루 행복하셨고 엄마가 나 때문에 조금 편안하셨고 내가 이런 내복 하나 사드렸는데 너무 따뜻하게 입으셨다. 그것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이 너무 기뻤어. 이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것의 고결함을 더 끌어올리면 끌어올릴수록 이게 예수님과 성모님의 정신세계에 이제 근접하게 되는 이런 이제 다양한 단계가 있으니까요. 이런 게 사랑이지 어떤 나에게 잘해줄 것 같아서요. 나한테 친절해서요. 이것은, 이건 사랑이 아니라 도둑, 저 사람에게서 무엇을 뺏어오는 도둑과 강도의 수준, 저급한 내 기호를 채우는 저 사람으로 인해서 그런 동물이나 하는 그런 저급하고 역겨운 것이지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 잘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여태까지 그런 것을 사랑으로 알고 살았다면 여러분이 악의 프레임에 갇혀서 속은 거예요. 인류의 대다수가 이것을 사랑으로 착각하고 살아요. 그러니까 거긴 평화가 없어요. 왜냐? 내가 좋아하는 게 있는데 안 채워줘. 나는 그것을 기대해서 저 사람을 사랑했는데. 그럼 사람이 항상 한결같지가 못하고 늘 부족함이 있고 어, 시간이 가면 뭐 식기도 하고 이런 부족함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부족함에서 어떻게 나에게 완벽하게 채워지는 것을 원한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죠.
그런 것을 기대해서 채우기를 바랬는데 안 되니까 실망하고 그러니까 헤어진다. 이게 너무 동물만도 못한, 진짜 보-, 동물의 본능에만 충실한 이런 참 수준 낮고 저질인 그런 사랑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자꾸 빨리 깨달으셔야 돼요. 그래서 아, 나는 여태까지 사랑을 잘못 알았구나. 사랑이라는 것은 순전히 이 거룩한 사랑의 근원이 뭐냐. 자기를 위한 게 없다는 게 기본 베이스예요. 어, 그럼 허탈해서 어떻게 살아? 아, 나를 위한 건 하나도 없어. 그럼 나를, 나는 어디 가서 사랑을 받아? 이게, 이게 잘못된 생각이에요. 사랑을 받아서 행복한 게 아니고 사랑을 줌으로써 행복해지는 거죠. 원래 본질적인 변질되지 않은 진짜 사랑의 나라는. 그 사람에게 끊임없이 뭘 줬는데 그 사람이 행복해하고 기뻐하고 그 영혼이 자꾸 좋아지고 더 고결해지고 이런 것을 바라보는 게 것이 나의 기쁨인, 이게 진짜 사랑이라는 거예요. 서로 서로가 이런 사랑으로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거기 얼마나 평화와 행복과 기쁨만이 넘칠까. 아버지는 이런 사랑 안에서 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랑의 관계성 가운데에서 진짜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랑하지 않으면 불행한 관계가 있는데 그게 가족, 혈연으로 맺어진 그런 가족과 부부간의 관계인데, 그런 가족이나 부부간의 관계에서 이런 사랑의 나라가 없다면은 오늘부터 또 여태까지 저희가 드린 그 강의에 사랑의 나라를 많이 설명을 했어요. 그 사랑의 나라로 자신의 정신세계를 새롭게 하지 않으시면 여러분은 한평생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 그 갈구하고 남으로부터 쟁취하는 것을 사랑으로 여긴다는 그 잘못된 관점과 관념의 나라를 버리지 않고서는 불행밖에는, 오히려 가족이 같이 있으면 있을수록 더 불행한, 더 서로에게 힘겨움만을 주는 이런 관계성밖에는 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이 잘 깨달으셔서, 아, 내가 지금까지 추구했던 사랑은 잘못된 마귀가 주는 그런 육적 본능과 욕구에 충실한 그런 사랑의 나라였구나. 이것을 깨달으시고 본인부터 바꾸시고 주변의 가족들에게도 이거를 가르쳐 주셔서 원래 사랑이라는 것은 이런 거다. 우리가 지금 원죄로부터 변질되고 떨궈져 나와가지고 올바른 사랑이 뭔지를 모르고 한평생을 살아가지고 그게 옳은 걸로 알고 이제 완전히 길이 든 거예요. 사고방식 안에. 이렇게 잘못된 거라는 것을 자꾸 깨우치셔가지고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자꾸 깨닫게 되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 사람이 자꾸 많아지면 이게 보편적 윤리도덕과도 같은 그런 게 되겠죠. 하루빨리 그렇게 돼야 돼요. 하루빨리 주님의 진리가 주시는 이런 수많은 다양한 나라의 원리들로 사람의 사고방식이 새로 개조되지 않으면 비전이 없다는 것. 그것은 스스로가 불행을 자초하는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반드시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